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지금 뉴욕 첼시에 있는 구글 센터에 나와 있습니다. 전 세계가 AI에 주목하고 있는 지금 구글도 이 하루가 다르게 이 흐름을 쫓아서 변모하고 있는데요. 구글의 모회사 알파벳이 어려운 거시 환경 속에서도 올해 1분기 기대를 웃도는 실적을 달성했습니다. 이 AI의 무서운 성장세에서도 여전히 굳건함을 자랑하는 구글의 비결은 뭘까요? 오늘은 이곳 첼시에서 이 구글의 신제품들을 직접 체험해보고 최근 발표된 실적과 함께 이 구글의 현재와 미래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매장 안부터 구경하러 저와 함께 가보시죠. 네, 이곳 구글 센터는 일반인들도 방문할 수 있는 이 오픈 쇼룸 개념이라고 하는데요. 이 구글의 첫 오픈형 체험형 스토어이기도 합니다. 이 AI 기능이 탑재된 스마트 기기부터 안드로이드형 제품까지 다양하게 체험해 볼 수 있다고 하는데요. 특히 뉴욕 한복판에서 이 구글의 생태계를 직접 한눈에 보고 체험도 해보고 이 모르는 거는 전문가분들한테 바로바로 물어보고 피드백을 구할 수 있어서 이 IT에 관심이 있는 사람들이라면 직접 와보면 굉장히 흥미로운 공간이 될 것 같습니다. 먼저 최근 발표된 구글의 실적을 살펴보면 이 구글의 모회사 알파벳은 2025년 1분기 시장의 전망치를 웃도는 성적을 기록했습니다. 이 매출이 약 901억 3천만 달러, 전년 대비 약 12% 증가라는 호실적을 거뒀는데요. 순이익은 345억 달러를 넘겨 46% 증가세를 기록, 시장 예상치를 역시 크게 상회했습니다. 매출과 순이익 모두에서 이처럼 두 자릿수 증가율을 기록한 건 최근 IT 업계에서도 굉장히 흔치 않은 일인데요. 특히 구글의 검색 사업 매출은 9.8% 성장한 507억 달러로 집계가 됐습니다. 네, 이는 시장 전망치인 8에서 9%의 매출 증가율을 상회하는 수치인데요. 이 알파벳은 검색 결과 상단에 노출되는 AI 도구인 이 AI 오버뷰의 월간 활성 사용자 수가 지난해 10월 10억 명에서 현재 15억 명까지 늘어났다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네, 이 밖에 AI 인프라 수요가 급증하면서 이 구글 클라우드의 실적 개선이 이를 견인했다는 평가도 나오고 있는데요. 구글 클라우드는 기업들의 데이터 전환이 가속화되면서 이 AI 학습 인프라와 기업용 솔루션 수요가 폭발적으로 늘고 있습니다. 클라우드 부문 매출은 28% 늘어난 122억 6천만 달러로 시장 기대치보다는 못 미쳤지만 영업이익률의 경우 17.8%를 기록해 1년 전보다 크게 개선됐습니다. 네, 앞서서도 설명했지만 이 구글에서 나오는 모든 디스플레이와 제품의 핵심이 되는 기술이 바로 AI, 또 클라우드 기술인데요.
요즘은 또 이 생성형 AI 경쟁도 기업마다 굉장히 치열하잖아요. 구글은 또 이 분야에서 제미나이라는 자체 AI 모델을 생성해서 시장 경쟁력을 키우고 있다고 합니다. 제미나이라는 브랜드는 뭐 워치부터 휴대전화, 스피커, 카메라까지 다양한 전자제품에 활용되면서 기술력을 계속해서 입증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여기서 오늘 제품들을 한번 살펴보면서 이 제미나이가 어떻게 활용되고 있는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네, 이쪽은 이 구글의 대표 소비자 제품으로 가장 인기를 모으고 있는 그 제품 중에 하나인데요. 바로 픽셀 시리즈 폰입니다. 픽셀은 한국에서는 아직까지는 좀 많이 알려지지 않고 있어가지고 굉장히 좀 신기한데, 뭔가 구글 이 로고가 붙은 휴대폰 자체가 굉장히 낯설면서 굉장히 좀 신선하게 느껴지는데요. 어떤 모델들이 있는지 한번 볼까요? 제가 모델 지금 여기 직원분한테 어떤 게 인기가 좋냐 하고 물어보니까 이 픽셀 9 프로 이거 소개해 시켜주셨거든요. 화면이 굉장히 꽉 차 있고 다른 핸드폰보다 조금 사이즈가 커서 미국인들은 좀 약간 너무 소형 기기보다는 약간 좀 크기감이 있는 걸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 제품이 굉장히 가성비도 좋고 인기가 많다 하고 말씀하셨는데 제 손에 좀 크게 느껴지는데 그래도 그립감이 나쁘지 않아요. 그리고 굉장히 이 LED가 커가지고 약간 시원한 맛이 좀 있네요. 저는 이거 케이스 씌워놓은 줄 알았는데 이렇게 보시면 색상이 엄청 다양해요. 이렇게 hot pink 같은데 이건 그냥 케이스 안 씌우고 그냥 이대로 가지고 다녀도 너무 예쁘겠다. 뭔가 그 기존의 애플이랑 갤럭시에서 나오지 않는 색상인 것 같아요. 여기 약간 좀 더 비비드하게 컬러가 나오네요. 갤럭시에서도 한동안 나왔던 브랜드 있잖아요. 이렇게 접어서 쓰는 폴더형. 여기도 폴드가 제품이 있는데 오, 이게 또 뭐가 좋냐면 이렇게 앞으로 쓸 수 있고 그 상태에서 이렇게 앞에 화면이 있는데 이렇게 피면 이쪽으로도 또 이렇게 넓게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보면은 화면이 세 개인 거거든요. 하나, 둘, 이렇게 세. 그래서 거의 이 뒷면을 제외하고 모든 공간을 다 이렇게 LED 화면으로 활용한 이런 게 좀 특징인 것 같습니다.
노트는 약간 좀 아저씨 폰이라는 그런 이미지가 있는데 약간 요건 조금 제가 봤을 때 디자인이 그런 거는 좀 덜 한 것 같네요.
맞아요, 맞아. 이게 디자인이 크게 다른 것 같진 않은데 갤럭시 폴드랑 실제로 무게 차이가 얼마나 있는지 모르겠는데 이게 뭔가 들었을 때 좀 슬림하고 얘는 왜 약간 더 세련된 느낌이지? <laughs> 제가 삼성 그 폴더폰은 진짜 405 남성분들 들고 다니는 거 너무 많이 봐서 그런가 봐요. 그것도 약간 케이스까지 씌우면 엄청나게 이렇게 부피 있잖아요. 근데 얘는 케이스를 또 씌우면 어떤 느낌일지 모르겠지만 지금 느낌으로 봤을 때는 굉장히 슬림하고, 저는 폴드에 대해서 약간 선입견이 좀 있었는데 이 정도 폴드 무게 크기라면 들고 다닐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냥 호주머니에 지금 넣어도 이렇게 그냥 슬림하게 딱 들어갈 수 있는 정도거든요. 가볍고. 그래도 이 폴드폰 같은 경우에는 삼성이 원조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삼성을 이제 뒤늦게 쫓아서 만들긴 했는데 확실히 이제 선두했던 모델이 있다 보니까 좀 거기서 느끼는 좀 보완점 등을 잘 커버해서 좀 새롭게 출시를 했던 것 같아요, 구글에서. 네, 여기는 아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여기는 오픈형 쇼룸이다. 그래서 이렇게 되게 많은 기술을 우리가 미리 체험해 볼 수 있는 이렇게 쇼룸 형태가 굉장히 많이 지금 공간이 구비되어 있거든요.
지하철 소리까지 리얼하게 나와.
아, 진짜. 아, 이게 난 무슨 소린지 했더니 약간 우리가 지하철에서 음악 듣고 자주 이렇게 휴대전화 쓰니까 거의 공간을 지하철이랑 흡사하게 만들어 놨구나. 아니, 제가 오늘 안 그래도 여기 오늘 장소에 오면서 <laughs> 빠르게 걸어오면서 제가 오늘 이 갤럭시 버즈를 떨구는 바람에 이 이어링 하나 없어졌거든요. 그래서 지금 엄청 마음이 아픈데 여기 오니까 또 구글 이어링은 제가 처음 봐서 여기 제품은 또 어떤 특성이 있는지 좀 궁금하네요. 오, 얘는 생긴 것부터 달라요. 확실히 그 버즈랑은 또 완전 느낌이 다른데요. 버즈는 약간 강낭콩 모양이잖아요. 이렇게 생겼는데 구글의 이어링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냥 동그란, 약간 이건 좀 완두콩 이미지네요. 버즈는 강낭콩인데 구글은 완두콩이다. 휴대폰 이렇게 키자마자 여기 대표 인공지능 모델이 있거든요. 제미나이 바로 뜨거든요. 이 어플이. 여기 들어가서 그냥 우리가 챗 GPT 사용하듯이 이 친구한테 뭐 이것저것 요구하면은 바로 다 이렇게 생성해가지고 서비스를 해주는 것 같아요. 일단 제가 이어링을 끼고 있으니까 음악을 한번 들어볼게요. 오늘 맨하탄 날씨에 어울리는 재즈 음악 틀어줘. 저는 갤럭시를 지금 사용하면서 이 버즈를 통해서 음악을 듣는데 구글 픽셀폰으로 이 또 구글 이어링을 통해서 음악을 들으니까 좀 더 색다른 느낌인 것 같아요. 뭔가 음질도 둘 다 좋은데 이건 또 이거대로 약간 다른 또 느낌이 있네요. 이제 구글 같은 경우에는 요즘 이제 생성형 AI 모델이 굉장히 시장에서 각광받고 있고 기업마다 내놓고 있는 신사업 모델인데요. 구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제미나이라는 모델을 자체적으로 구축을 해서 굉장히 시장에서 나름 후발주자로서 굉장히 활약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네, 여기서는 이 인공지능 모델인 제미나이를 체험해 볼 수 있는 또 다른 공간인데요. 휴대전화로 이 제미나이를 불러서 우리가 챗 GPT 사용하듯이 뭐 이렇게 음악을 뭐 틀어달라, 아니면 오늘 날씨에 어울리는 책을 추천해달라, 오늘 날씨에 어울릴 만한 뭐 장소를 추천해달라, 이런 식으로 여러 질문들을 하면은 GPT처럼 굉장히 빠르게 데이터화해서 알려주는 것 같습니다. 문득 궁금해지는 거예요. 챗 GPT랑 제미나이의 똑같은 질문했을 때 실제로 데이터 기반이 다르면 좀 다른 답을 내놓을 수 있잖아요. 간단한 질문하고 얘네가 각각 어떤 대답하는지 한번 비교해 볼까요? 이번 주말에 맨하탄에서 갈 만한 좋은 장소 있으면 추천해줘.
내용이 대체적으로 비슷한 것 같아요. 챗 GPT가 이렇게 테마별로 이렇게 장소를 추천했거든요. 주말에 가기 좋지만 어떤 거에 너가 중점을 두냐에 따라서 가는 장소가 다를 거다 하면서 뭐 자연과 봄을 만끽하는 거 원한다면 뭐 하이라인 파크, 튤립 페스티벌이 있고, 문화와 예술에 초점을 맞춘다면 브로드웨이, 뭐 클래식 영화 상영회가 있다. 또 가족과 함께 갈 수 있는 공간, 이렇게 해가지고 테마별로 추천해줬거든요. 근데 얘도 보면은 iconic landmark 해가지고 뭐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 뭐 브루클린 브릿지 해가지고 뭔가 상징적인 장소를 원한다면 여기가 좋고, recreation space 해가지고 좀 활동적이면서 문화를 체험할 수 있는 공간을 간다면 뭐 모마가 있고 더 하이라인이 있고 록펠러 센터가 있다. 그 유니크한 또 활동을 원한다면 브로드웨이, 뭐 리틀 아일랜드, 코니 아일랜드 이렇게 해가지고 얘네가 뭔가 컨셉화 해가지고 장소를 추천해주는 거는 비슷한 것 같아요. 장소에 좀 차이가 있지만 네가 어떤 거에 초점을 두느냐에 따라서 가고 싶은 장소가 바뀔 거다 해가지고 추천해줬는데 비슷하네요. 추천해주는 목록 같은 거는. 네, 여기 매장 들어오자마자 바로 중앙에 이렇게 구글에서 나오는 제품들을 이렇게 한눈에 볼 수 있는 디스플레이가 있거든요. 와, 생각보다 되게 제품군이 많아요. 다양해요. 딱 봤을 때 뭐가 뭔지 모를 제품들도 있는데 뭐 네스트 캠이라고 나온 거는 다 이제 카메라 같아요. 뭐 홈카메라, 집에서 약간 사용하는 용도. 여기 보니까 자동 온도 조절계래요. 여기서 이렇게 돌리면은 뭐 원하는 온도를 설정해 놓으면 거기에 맞춰서 뭐 서로 연계해가지고 뭐 히터나 이런 집에 있는 난방 기기들이 이제 온도에 맞춰서 온도 조절을 해주는 뭐 그런 기능을 갖고 있는 집에서 쓰는 도구인 것 같고, 또 하나 신기한 게 네스트 doorbell이라는 게 있어요. 이거는 보니까 그 현관문에 이렇게 문 앞에다 이렇게 걸어놓으면은 집에 따로 이제 우리가 그 인터폰이라고 하는 거를 설치하지 않아도 이렇게 조그맣게 슬림하게 나와서 문 앞에 누가 왔는지 바로 확인할 수 있게 이렇게 슬림화해서 나온 카메라도 있습니다. 이게 아까 이 봤던 자동 온도 조절기인데 여기 보면 온도가 나와 있어요. 지금 24도라고 나와 있죠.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돌려서 오, 히팅을 뭐 이렇게 높이면 25도까지 맞출 수 있나 봐요. 25도에 맞춰달라. 이렇게 뭐 설정을 해놓으면 25도에 맞춰서 집에 있는 뭐 이렇게 히터나 이런 것들이 기능을 하게 만드는, 굉장히 좋네요. 그립감도 좋고 사용하기도 편하고. 네, 저는 그 구글 굉장히 팬인데 제가 얼리 어답터는 아닌데 그래도 전자제품은 되게 다양한 브랜드 쓰거든요. 휴대전화는 아까 얘기했던 것도 갤럭시 쓰고 애플도 오래 썼고, 또 지금 노트북은 그 개인적으로 마이크로소프트 쓰고 있는데 구글 와보니까 이제 구글 제품 막 사고 싶은 거예요. 근데 여기 보니까 굿즈도 이렇게 해놨어요. 한쪽 벽면에. 너무 귀엽다. 이거 보이세요? 우리가 자주 아는 이 바탕화면에 있는 구글 이 티셔츠도 있고, 농구공도 보이고요.
양말도 있어. 이렇게 픽셀 느낌 나게. 너무 귀여운데요? 여기 와서 이렇게 전자제품 구경하고 기념품으로 이렇게 하나씩 사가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앞선 이 구글의 검색 사업 외에도 1분기 실적 호조를 견인한 것은 이 구글 전체 매출의 74% 이상을 차지하는 온라인 광고 사업입니다. 네, 현재 이 반독점 재판의 핵심으로 지목된 온라인 광고 분야에서 이 알파벳은 1분기 668억 9천만 달러 매출을 기록했습니다. 이는 전년과 비교해서 8.5% 늘어난 수치인데요. 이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의 관세 정책으로 이 경기 침체 우려가 커지면서 이 기업들이 광고 예산 삭감을 검토하고 있는 것으로 전해진 상황에서 이 구글의 1분기 디지털 광고 시장은 그래도 건재했던 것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네, CNBC는 이 알파벳의 검색과 광고 부문은 이 생성형 인공지능 경쟁이 심화하는 상황에서도 여전히 견조한 성장세를 유지했다, 이렇게 보도하기도 했습니다. 필립 쉰들러 구글 최고 비즈니스 책임자는 이 광고 매출 성장에 기여한 이 주요 산업으로 금융과 소매, 헬스케어, 여행을 꼽았습니다. 구글 모회사 알파벳의 또 다른 수익 무기라 할 수 있는 유튜브도 이 구글에 있어서는 빠질 수 없는 파트너인데요. 출범 20주년을 맞은 유튜브에선 이 광고 매출이 89억 3천만 달러를 기록했습니다. 시장 예상치에는 약간 못 미쳤지만 비교적 근소한 차이를 드러내면서 이 악조건 속에서도 선방하는 모습을 나타냈습니다. 또 최근 이 쇼츠를 기반으로 한 광고 수익 배분 모델이 점점 더 안정화되면서 유튜브는 이 틱톡과 차별화된 강력한 플랫폼으로 자리 잡고 있다는 평가입니다. 네, 오늘 구글 센터를 직접 방문해서 제가 느낀 점은 구글은 기술 그 자체보다는 일상의 연결성을 가장 먼저 고민하는 기업이라는 겁니다. 이 AI와 클라우드, 이 소비자 기기를 넘나드는 생태계 구축이 앞으로 구글의 가장 강력한 무기가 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네, 오늘 어바웃뉴욕은 구글의 현재 그리고 구글이 앞으로 가져갈 미래의 가치에 대해서 함께 고민해보고 살펴봤습니다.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 함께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음 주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오, 사람, 우와. 어? 옆으로 그렇게 옮길 수 있구나. 이건 삼성에서 안 되는 거 아닌가? 요즘 되나? 신기한데요?
될 거예요. 근데 이것도 얘만의 기술.
돼요? 헉, 우와, 배경도 바꿔주는구나. 아니, 근데 아까 옆으로 이동시키는 건 너무 신기한데? 어머머, 어머머. 뭐야? 이건 어떻게 하는 거예요? 어머나. 신기해.
이걸 둘이 합성을 해주는 건가?
아, 각자 찍은 사진을 이렇게 붙여넣기가 가능하구나. 그게 근데 이질감이 없고 굉장히 자연스럽게 되네요. 왜냐면 예전에 처음에 우리 그 AI 기능 해가지고 뭐 AI 지우개 해서 옆에 있는 거 지우고 하면은 그 부분만 약간 이상하게 남아서 그게 좀 이질감이 있었는데 이건 그런 게 없네, 전혀.